올해 아흔여섯, 경로당도 졸업하고 십 년 전부터 아들네서 분가해서 연립주택 일 층에서 혼자 삽니다. 아침엔 성당에 가서 기도합니다. 세상 걱정도 자식 걱정도 거기선 다 맡겨두죠. 경로당은 왜 안 가냐고요? 내가 나가면 여든 살도 막내예요. 그러니 나처럼 늙으면 아우들을 위해서 졸업해주는 게 예의라요. 그래도 외롭냐고요? 아니요. 나랑 나이 비슷한 친구들이 오후만 되면 우리 집으로 몰려와요. 여기가 뭐다? 우리끼리 만든 졸업생 경로당이죠. 말이 잘 통해서 참 좋아요. 자식들이요? 나는 자식을 팔남매 뒀는데 일찍 남편을 여의었지만 그래도 다 잘 컸어요. 그게 내 복이에요. 우리 큰 손녀가 또 반찬을 싸왔네요. 이 맛에 오래 살고 싶다니까요. 혼자 살아도 절대 혼자가 아니에요. 친구가 있고 가족이 있어 건강할 수 있어요.